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현구의 투톱전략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플러스 4포인트 2575포인트 상승 마감했고요. 코스닥은 5포인트 909포인트 마감했네요. 자, 오늘 박스권 상단이죠. 오늘 뭐 기관들이 물량 좀 내던졌고 외국인 기관들이 코스닥 쪽과 거래소를 좀 매도를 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외국인들은 그냥 뭐 거래소는 뭐 170억, 그 다음에 코스닥은 400억 정도 매도가 들어와서 선물은 440억, 그 다음에 이 개인들은 거래소를 3,800억 정도 매수했고요. 코스닥은 2,400억 매수했다 이렇게 봅니다. 지수는 이제 박스권 상단이잖아요. 2600을 주고 우리가 보는데 이게 좀 쉽지는 않아요. 이 박스권 상단에서 5일선 타고 있는데요. 여기를 좀 넘어가면 강하게 움직일 수 있을 것 같고요. 근데 여기는 한번 쉴 자리예요. 여기는 좀 쉴 수 있다 이렇게 보면 되거든요. 여기가 우리가 갭이라고 얘기해요. 흔히들 이 자리는 갭자리라고 그러거든요. 여기가 갭 있죠? 여기 갭을 메꾸면 거의 조정을 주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뛰어나가기보다는 여기서 한번 살짝 밀려 내려올 수 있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는 우리가 잘 챙겨봐야 될 거는 여기 이쪽에 있는 갭을 뚫으냐 못 뚫냐 요 자리예요. 그렇게 우리가 보면 될 것 같아요. 갭 떨어진 자리 있죠? 갭을 메꿨다라고 하는데요. 여기를 올라가기는 좀 버거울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여기 넘어가면 레벨업이 되거든요. 근데 이번 주는 조금 우리가 박스권 상단 2600을 바라보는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를 넘기에는 좀 무리수가 있죠. 살짝 오더라도 요 자리니까요. 여기서는 우리가 무리하게 매매보다는 업사이클에 되는 종목들, 올라가 있는 것보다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올라간 것보다 올라갈 수 있는 업종을 되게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그건 뭐 우리가 보면 알죠. 그 외국인 기관들이 어떤 걸 사느냐 우리가 체크해 보면 돼요.
외국인의 순매수량 어느 정도로 외국인들을 많이 사냐 이렇게 우리가 보는 거예요. 거기서 우리가 많이 떨어진 걸 컨택을 하는 거죠. 우리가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우리 원전중앙 이거 움직일 수 있다. 그 다음 OCI, 그 다음에 신재생 에너지 얘기했죠. 오늘 많이 움직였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렇게 봤을 때는 가격에 메리트가 있는 걸 찾는 거죠. 한전기술, 그다음 하이브도 바닥에서 많이 움직였어요. 제가 엔터줄 많이 움직인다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요거 여러분들이 찾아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에코프로는 조금 우리가 이 매매하기 조금 어려운 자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항공우주 요거 좋죠. 그럼 요거를 우리가 매수를 할 수 있는 그런 전략을 짜는 거죠. 이런 것들을 우리가 만들어야 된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을 우리가 찾아서 헤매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거든요. 이거를 우리가 보는 전략을 짜는 거죠. 이게 가장 중요한 매수 매도의 전략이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요거를 우리가 잘 체크해서 가져가는 거죠. 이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예. 이런 것들이 왜 중요한 거냐라고 했을 때는 수급 논리라 그래요. 주식은 수급대로 많이 움직이거든요. 그러니까 수급이 어떤 거냐라는 것들을 우리가 잘 보시면 돼요. 그래서 수급이 어느 쪽으로 몰려있냐, 기관은 어느 수급이 강하냐라고 보는데 매수의 위치는 위쪽에 있는 것보다 외국인 기관들이 이제 바닥에 사는 거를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공우주, 효성 TNC 이런 건 바닥이잖아요. LIG 넥스원, 현대로템 이런 거 우리가 보는 거죠. OCI 이것도 바닥이고 이런 것들을 우리가 매수 매도를 할 수 있는 자리대예요. 이걸 여러분들이 좀 아셔야지 이거를 모르고 우리가 매매하기는 조금 무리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 부분들을 우리가 이해해서 타점을 잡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외국인과 기관들의 수급이 오늘 어떤 거에 붙었냐. 근데 기관은 이렇게 보면 외국인들은 배터리 쪽에 많이 붙는 모습을 보여줬고 기관들은 어때요? 떨어진 것들 많이 산 거예요. 교래원, 효성 TNC, IG 넥스원 이런 것들도 바닥에 있는 거예요. 에스코텍, OCI 이런 것들은 다 날바닥에 바닥에 있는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우리 이 기관들은 좀 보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를 잘 봐야 되는 전략을 쓰는 거죠. 이렇게 우리가 올라가 있는 것보다 올라갈 수 있는 걸 보는 거죠. 지수가 빠진다 해도 무관하게 사이클 올라갈 수 있는 것들, 뭐 게임 업종 오늘 또 좀 강하게 움직였죠. 게임 업종 좋았고요. 그 다음 조선주 말씀을 드렸어요. 그 다음 신재생에너지는 원전, 태양광, 그 다음에 전력선들 잘 보라 그랬어요. 전력선. 그 다음에 전력선 관련주 잘 봐야 되고 방산주, 예, 이거 수주할 수 있는 내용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방산주 잘 봐야 돼. 항공우주, 그 다음에 카이, 예, 카이 항공우주, 예, 그 다음에 LIG 넥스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높잖아요. 그러니까 그거 패스하고요. 그 다음에 구리값 잘 보자겠죠. 구리값, 풍산, 이구산업, 뭐 이런 거 잘 움직였어요. 그 다음에 제약 중에서 바이오 쪽도 우리가 모멘텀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이쪽으로 우리가 포인트를 잡아서 들어가면 이번 달도 나쁘진 않을 거예요. 그 다음에 플랫폼, 네이버, 카카오 잘 보자라고 말씀드렸어요. 이 자리는 이제 움직일 수 있는 자리예요. 그 다음에 태양광, 태양광 풍력, 뭐 계속 말씀드렸겠지만 오늘 OCI가 좀 강하게 움직였죠. 이쪽 보고 또 원전은 뭐 두산 에너빌리티부터 시작해서 중소형동까지 움직였어요. 이런 쪽으로 우리가 아이디어를 그쪽으로 넣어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는 지수가 좋을 것 같진 않아요. 예, 뭐 레벨업 되기는 좀 어렵고, 예, 박스권 상단에서 터치는 할 거예요. 근데 여기는 쉽게 넘어갈 수 없는 자리이기 때문에 아까도 얘기했지만 가격 모멘텀이 있는 업종 우리가 잘 보자고 말했어요. 이런 것들을 우리가 컨택을 해서 우리가 매수 매도 하자라고 나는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요거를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셔서 잘 대응했으면 좋겠어요. 이게 가장 중요한 다운 사이클이다. 예, up cycle이다. Up cycle보다 다운 사이클을 우리가 잘 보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는 것들이에요. 이걸 여러분들이 포인트로 잘 잡으세요. 그래야 우리가 틈새 시장을 공략하는데 가장 큰 좋은 상황일 수 있어요. 그래서 이번 주는 조정이다. 그렇기 때문에 세게 매수 매도 하지 말고 아까 얘기했지만 높이 올라가 있는 거는 수익을 좀 챙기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그 다음 밑에 있는 쪽으로 우리가 생각을 바꾸자. 이렇게 코멘트 드릴게요. 이번 주는 우리가 잘 체크해야 될 거는 2600포인트를 넘어가냐 못 넘어가냐 요 차이고요. 미국 시장도 마찬가지예요. 미국도 이 나스닥 같은 경우도 이 박스권 상단에 있어요. 그 다음에 S&P도 마찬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돌파하는 거를 우리가 잘 체크해야 돼요. 근데 밀릴 확률이 더 많으니까 이번 주는 조금 더 관망하는 한 주가 되고 관망하되 매수할 경우에는 시장이 빠졌을 때를 생각해서 다운 사이클에 있는 업종을 우리가 잘 요약하는 전략을 쓰면 됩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핵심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니까요. 여러분들도 잘 판단을 하셔서 오시면 좋은 효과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이번 주는 꼭 그렇게 해서 매수 매도를 하시기 바라고요. 여러분들 이번 주에 저희가 이제 저번 주에 한 달 그 회원을 정회원을 이벤트로 모았어요. 근데 이 짧은 시간에 다 이 정원을 다 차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오늘 또 전화가 많이 왔거든요. 문의 전화가 많이 와서 이 스케줄러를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되게 많이 있거든요. 요거를 우리는 저희 정클럽 회원들이 어떻게 운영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이 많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이번에는 제가 저는 한 달 회원이 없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특별하게 한 달 회원을 받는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한 달 회원을 모집했는데, 예, 선착순으로 했는데 우리가 벌써 다 모집이 다 돼 있어요. 근데 오늘 전화가 많이 오시더라고요. 주말에 못했다라고 하시는 분이 많이 있어서요. 제가 오늘까지 또 이벤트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방 일정은 어떻게 되냐. 정회원들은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저랑 같이 해요. 아침 8시부터 8시 30분은 이 글로벌 시황이에요. 미국 시장, 그 다음에 나스닥, 다우, 그 다음 유가, 농산물, 이 원자재 값들을 브리핑 하고요. 이거는 우리 글로벌 센터 김성규 소장님께서 진행을 하시고요. 8시 30분부터 9시까지는 제가 합니다. 그 국내의 당일 뉴스, 전일 마감 현황, 그 다음에 가장 큰 헤드라인, 지금 시장의 가장 큰 이슈, 뉴스 이런 거를 요약해서 매일 아침에 브리핑하고요. 그 다음에 9시부터 9시 30분간은 우리 집중시장이에요. 그래서 시장을 관찰해서 제가 9시 30분부터 10시까지 시장을 분석해요. 보유 종목 리뷰, 그 다음에 특징 종목, 이거를 인터넷 방송을 합니다. 그 다음에 좀 쉬어요. 그 다음에 2시 40분부터 방송을 시작해요. 2시 40분이나 50분이나 3시 이렇게 한 30분 동안 또 강의를 합니다. 보유 종목, 시장 흐름, 내일 상황, 이런 것들을 같이 브리핑을 하고요. 그 다음 월요일부터 화요일은 우리 유료회원 종목 상담이 있어요. 4시부터 5시는 월요일 이민 전문가가 월요일날 화요일날 종목 상담을 해요. 기존 회원들 보유 종목을 계속 상담을 해요. 예, 온라인 우리 채팅창에서 이루어지고요. 수요일날 목요일날은 기술적 분석과 기본적 분석 공부를 합니다. 4시부터 5시까지. 그 다음에 일요일은 제가 종목 상담을 해요. 회원 전용 방송을 시작하니까요. 이렇게 우리 정회원 클럽이 운영이 돼요. 그 다음 매수 매도는 저희 전략 종목은 문자로 나가고 문자로 매수 매도를 다 할 수 있습니다. 직장인분들도 다 할 수 있는데요. 많은 분을 뽑지 못해서 그 선착순을 모집했는데 목요일날 금요일날 다 이렇게 다 마감이 돼서 오늘 전화가 많이 오셔가지고 한 번 더 오늘까지는 진행을 해볼게요. 예. 자, 010-5515-6646으로 전화하셔서요. 예, 나는 여기에 관심이 있어요 라고 하신 분들은 이 스케줄로 보고 이 공부를 좀 하고 싶다라고 하고 종목 케어를 받고 싶다라는 분들은 010-5515-6646으로 전화 주시면 되고요. 이 가입하신 분들은 찐매매 특강하고 한 달 완성방 같이 넣어드리도록 할게요. 예, 무료로 넣어드릴 거니까요. 같이 보면서 대응하면 될 것 같습니다. 공부하는 매매 기법들이에요. 이게 50만 원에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요. 한 달 동안 큰 무리수는 없다고 봅니다. 그래서 오늘까지 할 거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전화 많이 주셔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에너지 넣어드릴게요. 개울개골 팍팍 감사합니다.